안주 없어. 근데 야 뭐 좀 시켜.
여기 있잖아. 이거 이걸로 먹어.
아 근데 안주 없으면 나 못 마신다고 술.
여기 안주 있잖아. 여기 봐봐.
아 그게 무슨 안주냐고. 아니 얘네들 무슨 이게 뭐야. 이게 안주래요 여러분들.
아니 집에서 이렇게.
이거 볶음김치, 김, 김이 얼마나 찰떡궁합이에요, 맥주랑.
어. 그래. 그래.
당장 시켜 술. 짜증나니까. 짜증나니까 당장 시켜. 나 지금 머리 빠진 소리 안 들려? 빨리 시켜 안주. 내가 지금 안 페리카나?
아. 어?
페리카나?
아 이거 먹어.
아 그냥
아 <laughs> 죄송합니다.
그거 얘기해도 되나?
뭘?
해도 되지.
아 둘째가 요즘 여러분들 남자친구 생겨가지고 아 너무 해피러스해졌어요 애가.
진짜 어두웠거든요?
네 진짜 오늘이 오늘이구나 내일이 내일이구나 이렇게 살고 있다가
<laughs> 형부 나 육회 먹고 싶어요.
어!
돈 없어 오늘 진짜 오늘 돈 못 벌었어.
형부 저 눈치 보라고 그렇게 처제 둘 눈치 보라고.
아 시켜.
오! 아니
아이고 우리 품바 형님이 백 개 선물 고맙습니다. 당장 시켜? 응? 야 머리띠 가져와봐.
디 토끼 머리띠 갖고 올게.
어? 네, 술 같이 시켜요? 어, 뭐 시키지?
신경 쓰이신데 저거 네 개.
아, 아, 치어, 치어드.
빨리 띄어드려. 어. 저거 뽀샵이 너무 심해.
저리 가!
너 또 왔냐? 주량 얼마냐고요? 얘 소주 한 병인데 진짜.
아니에요.
얜 그리고 주사가 울어요. 술 취할 때 내가 잠깐 그냥 뭐 말 한마디 했거든? 형부 지금 저 무시하는 거예요? 형부 지금 저 무시했어요?
그게 왠 줄 알아요?
아 잠깐만.
평소에 저한테 하시는 행동이 제가 얼마나 쌓였으면 그렇겠습니까?
둘이 그럼 술 먹고 풀어.
그러면 저는 처제를 위해서 얼마나 헌신한지 모르시죠 여러분들. 전동 킥보드도 제가 여러분들 처제 예전에 타고 다니라고 어? 진짜.
그렇게 얘기하면 제가 할 말이 있죠. 왜냐면요, 제가요, 형부가 일하는 가게에서요, 일했거든요. 근데 거기까지 가는 길이 매우 험했어요. 그래서 형부가 데려다주지 못해서 전동킥보드를 사줬는데 거기에 원래 약속 시간을 형부가 정해줬지만 형부는 그걸 지키지 않았죠.
아이 아이. 잠깐만 나 오늘 시계 생각해보니까 차고 왔니?
시계 이단이 쓰고 있던데?
아니 아니 잠깐만 내 롤, 롤렉스.
형부가 안 쓰, 안 써가지고. 아, 그거 말한 거였어?
어, 아 여기 있네. 아 깜짝, 와 깜짝 놀랬잖아요.
아,
와 내 전재산인데 이거 진짜.
왜 그거 얼만데?
이거?
뻥. 진짜로?
차봐, 차봐. 느낌부터 달라.
뻥이지. 진짜로?
진짜야.
이게?
이게? 롤렉스야, 롤렉스 못 들어봤어?
난 관심 없어서 몰라.
저희 둘째 처제가 여러분들 세상 물정을 진짜 아무것도 모릅니다. 정말 순수한 영혼 그 자체예요.
아니.
아, 이거 왜 팔모가지를 걸고 다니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값, 값어치가 그렇게 안 떨어져요. 차고 다녀도. 그래서 그냥 어디 일 있을 때 차고 다니다가 이제 돈 없으면 팔라고 했죠. 그리고 아들 나오면 물려주려고 그랬는데 하임이네.
아들이요? 그럼 제가 아들 할게요. 거실에서 자잖아요.
네.
그렇죠, 형부가 코.
어!
안 나왔지? 나 나왔어? 진짜로? 형부 장난이지? 안 나왔잖아.
너가 왔어.
아,
아, 그냥 뭐 어때? 그럼 나와 그냥.
아 싫어.
샛별이 하임이 재우고 나올 수도 있을걸요? 근데 요, 요즘 잘 안 나와요. 내가 맨날 내가 맨날 건드려서 그런가 나오면? 며칠째 나올 때 막 건드렸더니 안 나와.
<laughs> 아니, 형부가 영화를 강요하는 게 아, 강요하죠. 저희 둘이 거실에서 이불 깔고 자는데 굳이 나와가지고 영화 보자 이러고 <laughs> 영화 틀어놓고 우리는 자고 싶은데 어? 그렇게 소리 크게 틀어놓고 볼 거 다 보고 형부 졸릴 때 들어가고. 그러니까 빨리 코 고는 거 못 골게 하는 거 사라니까요.
맞아. 맞아. 그래야 우리가 저기서 자지.
아니, 저기 원래 내 방으로 했잖아요. 근데 이젠 내 방이 아니야. 형부가 거기 여기 이사 올 때 나한테 그랬잖아요. 너 이제 셋째 때.
아, 그럼 얘가 그럼 나가면 되겠네.
아니, 아니.
내가 없으면 내가 없으면 편해지는 거네.
아니, 형부, 아니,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그냥 화이팅.
응.
아니, 형부 없으면 우리 어떻게 살아요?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나 없어도 너무 잘 살 것 같아.
맞아.
왜? <laughs> 아니요.
그건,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야?
어.
나 죽으면 울어줄 거야?
당연하지.
당연하죠.
당연하지.
와, 형부 탈모 진짜 개심하다.
진짜 여기가
아, 진짜 어떡하지?
와, 진짜. 아니, 근데 어떻게 여기만 없을 수가 있지?
그거 사 그러면 채.
와.
아, 진짜 근데 심하네. 오늘 처음.
근데 얼굴에 반이 이마래.
인정. 와우.
얘 좀 떼놔도 되냐?
얼굴에 반이 이마래.
이거 편집 가능해? 이거 잠깐 삭제 좀 시켜줘. 중졸 펀치! 아, 근데 머리 진짜 아니 되게 오랜만에 올려봤거든? 어, 진짜 내가 탈모가 맞긴 맞나봐.
여기 여기 여기.
와, 융두 얘기 나왔어.
그럼 홍구네 가족 출발! 열어 열어 열어라 열어라.
아, 나 융두 좋아하는데. 아, 오늘은 주사가 웃는 건가 보다.
아, 울면 안 돼.
아, 진짜 여러분 얘 울면 진짜 개진상 진상 중에 나 얘랑 다시는 술 안 마실라 그랬거든요?
너 울지 마.
나 아니, 술을 먹고 울어?
운 적 없어?
아, 형부는 격투기하고 울었잖아.
맞다, 맞다, 맞다.
이겨서 울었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거기에서 아직 못 태어났다고.
어, 맞아, 맞아.
지금도 회복 기간이야.
어, 어, 어.
이해해줘야 돼.
옷도 아직도 있지? 맞아, 맞아, 맞아.
저희 가야 돼.
어, 어, 어.
너 오늘 무덤에서 잠들고 싶구나?
우리가 이해해줘야지, 어떡해. 그 옷도 우리가 옷걸이에다 걸라고 얼마나 노력을 했니?
그러니까 우리가 걸어주려고 했는데 형부 가짜의 사나이 가잖아요?
그래.
하루 만에 탈락.
어.
인성 문제 있어? 대가리 박아 이거 아니야? 와, 대가리 박으면 형부 진짜 탈모 더 오겠다. <laughs>
너 진짜 좀 취했니?
턱으로 박아라, 턱으로.
이 언니가 더 턱으로 박으라, 턱으로.
턱으로 박아. 턱으로 박아.
예! 코?
처제에게 임홍규란? 음... 잔소리꾼. 그리고 여기 쫑알쫑알쫑알 대는 사람. 둘째님에게 형부란?
생각해본 적 없는데?
아?
에?
뭐?
생각해본 적도 없네.
<laughs> 그냥 형부지 뭐야.
아죠.
아 진짜 근데 어떡하지? 머리가 이렇게 많이 비었네?
형부, 그럼 저랑 복슬머리 하러 갈래요?
아 근데 요즘 진짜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내가 진짜. 내가 옛날에 머리숱이 얼마나 많았는지 알아?
알아.
몰라요.
언니랑 연애했을 때.
진짜 누가 보면 십 년 전인 줄 알겠다. 머리숱이 이렇게 많았거든요?
어?
아 탈모 얘기 들으니까 또 스트레스 받네요. 여러분들 탈모 얘기 그만해주세요.
그럼 저거 써.
그냥 머리 위로 올려서 그런 거야. 어, 머리숱 얼마나 많아.
어어어.
봐봐. 끼우.
이게 뭔데? 이게 뭐야?
이렇게 먹어야 되겠다.
오.
아니 그거 붓는 거 아니라고.
아, 붓는 거 저번에 부었다고요.
붓는 거 아니라고. 아니라고. 그때 내가 잘못 부었다고 얘기해줬잖아.
또, 또 싸워. 그냥 조용히 얘기해.
그럼 형 먹어요.
아니 여러분들 소금이랑 기름장을 여기다 붓는다니까요?
붓는 게 맛있다고. 붓는 거래잖아요.
아니야, 안 붓는 거야. 너 그럼 간짜장 찍어 먹어, 부어 먹어?
구워 먹어.
탕수육 부어 먹어, 찍어 먹어?
찍어 먹어요.
찍어 먹어.
아, 그럼 형부는 형부대로
따고.
아 그래, 나는 나대로 먹을 거야.
먹고.
너는 어디로 갈래? 한 곳만 정해.
뭘?
양다리 걸치지 말고 하나만 정해. 찍어 먹는 거 먹을 거야.
아, 난 둘 다 좋아.
하나만 먹어.
알았어. 난 각자, 난 취향 없어. 그냥 각자 해.
일단 자, 자 우리
짠.
짠.
구독자 백만을
위하여.
야야.
어, 어. 안 돼!
뭐야?
아, 아 벌써 들어갔어. 안 돼. 아우, 아까워 맥주. 아우.
이건 뭐야?
음, 이게 더 맛있어.
참기름 넣은 거야, 이거?
어.